이 동탄이 또 미쳤습니다. 이거 사실입니까? 혹시 또 계약 취소되는 건 아니죠? 이런 논란이 있던 동탄의 아파트 가격, 마포의 대장 아파트보다 동탄의 대장 아파트가 더 비싸게 거래됐기 때문에 지금 난리가 났습니다. 여러분들 이 영상 보시고 가만히 한번 생각해 보시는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 한국경제 김하나 기자라는 분이 기사를 썼는데, 기자들 중에는 제가 알기로 이분이 좀 기본적으로 부동산에 대한 생각이 올바른 분이시거든요. 자, 이분 기사를 한번 보겠습니다. 동탄역 롯데캐슬에서 22억 계약이 나왔다던데 정말인가요? GTX 효과가 있긴 있나 보네요. 이게 언제 실거래 뜨나요? 이러다가 계약 취소되는 건 아닌가요? 최근에 경기도 화성 동탄 신도시에서 소문으로만 나돌았던 아파트 거래가가 22억, 이 거래가 확인됐다, 이런 기사를 썼습니다. 이걸 저희도 크로스 체크를 한번 해보니까 일단은 사실로 판명이 됐는데, 물론 한 단지의 한 가구의 신고가를 두고 지역 전체를 말하는 것은 데이터의 무리라고 볼 수 있겠죠. 그런데 이게 왜 이런 매물들이 나오는지 우리가 좀 알 필요가 있습니다. 자, 분석해 보죠. 22억은 지금까지 동탄 신도시에서 최고가 거래입니다. 동탄역 롯데캐슬 전용 102제곱미터 41평이죠. 직전 거래가가 21억이었고 또 그 직전 거래가가 20억이었습니다. 거래될 때마다 1억씩 올라서 거래가 되고 있는데, 자, 이 아파트 분양권 거래는 4년 전에 9억 선에서 거래가 됐었죠. 4년 만에 2배가 넘는 가격으로 거래가 된 겁니다. 경기도 남부권 아파트들의 거래로만 보자면 판교 신도시의 가격과 비슷한 가격대로 거래가 됐거나 좀 더 비싼 가격입니다. 판교보다 여러 가지 인프라가 뭐 좋지 않다, 이렇게 인식되던 곳이 지금은 가격으로만 보자면 판교를 넘어섰죠. 동탄 아파트 가격을 서울 아파트와 비교를 해도 평당 3.3제곱미터당 서울 마포구보다도 높아졌습니다. 그래서 말들이 많은 겁니다. 마포구보다 가격이 높다라는 뜻은 강남 3구, 용산구를 빼고 다른 지역보다도 높다, 이렇게 봐야 되는 거거든요. 자, 이야기 쉽게 말씀드리면 마포의 대장 아파트라고 하는 마래푸, 마포 래미안 푸르지오 아파트보다 가격이 높습니다. 마래푸는 45평이 21억 선에 거래가 되는데 여기는 41평이 22억 선에 거래가 됐거든요. 자, 왜 이럴까요? 제가 볼 때는 GTX 개통이 임박했다. 그리고 경부고속도로 지하화가 지금 거의 다 완성돼가고 있기 때문에 이런 일들이 벌어지고 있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는데요. 그리고 삼성 반도체 벨트에 대형 일자리가 생기면서 미래 비전상 이 지역은 더 오를 것이다 라고 하는 인식이 있는 분들이 최고가 경신을 그냥 질러버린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듭니다. 경부고속도로 지하화는 단순하게 지하화하는 것이 아니라 지하화한 그 지붕 위에 건물이나 공원이 자리하게 되는데, 이제 그 그림들이 막 시작이 되고 있는 거죠. 동탄 신도시의 아파트들이 전반적으로 지금 가격이 강보합권 수준으로 매물이 나와 있습니다. 물론 뭐 거래가 이렇게 활발하게 되지는 않습니다. 이렇게 되면 이런 얘기가 나옵니다. 아니, 그 돈이면 차라리 강남의 구형 아파트 30평대가 낫지 않나요? 하시는 분들 있죠. 저도 같은 생각이긴 합니다만 여기서 우리가 한 가지 좀 더 생각해 봐야 되는 문제는 동탄의 인프라입니다. 지금은 아니지만 앞으로는 서울보다 나아질 수도 있다. 시대가 바뀌고 있다. 시대 자체가 이제는 바뀌고 있다. 이렇게 보시는 분들이 많다는 뜻입니다. 동탄이 뜨면서 갑자기 송도 신도시가 뒤처져가는 모습을 보이고 있죠. 물론 거리가 한참 차이 나지만 송도가 뜨다가 살짝 주춤하고 다시 동탄이 지금 막 난리가 나고 있는 상황입니다. 송도 센트럴파크푸르지오 주상복합 2아파트는 전용 96제곱미터, 그러니까 39평이 매매가가 12억입니다. 얼마 전에 12억에 거래가 됐습니다. 공원도 보이고 바다도 보이는 아주 좋은 단지죠. 송도의 아파트 가격도 뭐 훨씬 동탄이 지금 뛰어넘었습니다. 사람들은 동탄의 신고가 경신을 두고 여러 의견들이 있는데, 아니 뭐 동탄이 그 정도로 입지가 좋아? 뭐 저러다가 또 상투 잡고 몇 년 동안 하락하는 거 아니야? 이런 이야기들을 가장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또 생각해야 될 부분, 이런 거래들이 나올 때 반드시 따라오는 게 있습니다. 뭐냐? 그 인근에 분양하는 분양물들이 나온다는 겁니다. 제가 볼 땐 그렇습니다. 그 분양물들이 나와서 분양이 끝나면 이 최고가 거래는 또 취소되는 경우도 우리가 많이 봤죠. 그동안 좀 그래왔습니다. 최고가를 띄워놓고 분양이 끝나고 나면 최고가를 취소하고, 여기 분양은 다 완전히 끝났고 비싸게 분양한 거죠. 이런 경우들을 우리가 21년, 20년 많이 봤습니다. 자, 물론 이런 경우는 아니겠지만 뭐 좀 더 지켜봐야 되겠죠. 동탄은 지금 앞으로 지어질 주거용 건물들도 많다는 걸 이걸 기억하셔야 됩니다. 주택은요, 당사자의 니즈에 의해 매매가 되고 가격도 그렇게 형성이 됩니다. 동탄역 롯데캐슬은 사실 동탄역과 바로 지하로 연결되어 있고 옆에 백화점과도 또 지하로 연결되어 있죠. 살기에는 참 좋죠. 이것저것 따지면 정말 나쁜 것이 별로 없는 좋은 단지라고 볼 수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뭐냐? 그래도 그렇지 그 가격이 적당하냐라는 의문을 가질 수밖에 없습니다. 경기 남부권에서는 가장 핫하다고 하는 판교 신도시의 대장 아파트 백현동의 판교 푸르지오 그랑블이라는 아파트가 있는데, 여기 전용면적 103제곱미터가 지난 2월에 23억 원에 거래가 됐습니다. 판교 지역은 여러분 잘 아시다시피 일자리가 많은 지역입니다. 또 알파디움 2단지, 여기는 세대수가 한 500세대 정도 되는데 129제곱미터가 23억 2,500만 원에 거래가 됐습니다. 바로 옆에 백현마을 2단지 휴먼시아 아파트의 경우는 전용 101제곱미터가 17억 원에 거래되었다가 최근에는 14억 8,100만 원에도 거래가 됐죠. 물론 뚝 떨어져서 거래가 된 것은 아마 특수한 거래일 수는 있습니다만 판교의 아파트 가격도 계속 지금 하락하고 있는데 동탄은 뛴단 말이죠. 동탄 집값이 너무 비싸진 거품 아니냐 라고 동탄에 사시는 분들께 말을 걸으면 그분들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이제 뭐 시작일 뿐이다. GTX 개통, 경부 지하화하고 나면 집값이 더 뛸 것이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리고 또 이런 말도 하죠. 서울과 비교하지 마라. 서울에 가는데 몇 분 걸린다 뭐 이런 거 해서 동탄의 집값을 얘기하지 마라. 동탄 자체로만으로도 발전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뭐 사실 틀린 말은 아닙니다. 최근 몇 년간 일자리와 편리해지는 그 생활 인프라가 동시에 이렇게 늘어나는 도시는 어쩌면 대한민국에서 동탄이 유일합니다. 그렇지만 제가 볼 때는 소득 대비 집값이 너무 고공행진하는 게 아니냐, 또 고공행진하는 사례가 나오면 그것도 시장의 논리이긴 하겠지만 제가 볼 때는 바람직한 건 아니다. 왜? 그 거품에 분명 쓰러지는 집들이 있거든요. 동탄 주변에 생기는 그 일자리들에서 나오는 소득이 수준이 높다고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집값은 안정화가 돼야 되지 않느냐, 제 생각은 그렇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돼가고 있는 중인데 동탄이 지금 툭툭 튀어오르는 신고가 경신들이 좀 나오고 있기 때문에 사람들은 아, 이거 이러다가 또 고점 잡는 거 아닌지 염려도 하지만 또 아니면 더 뛰는 건 아닌지 이런 염려도 하게 되는 겁니다. 자, 여러분 의견은 어떤지 댓글 달아주시면서 이 댓글들을 공유해서 공부하는 시간 됐으면 좋겠습니다. 자, 표영호tv 구독은 의리입니다. 표영호TV에서는요, 거주의 가치 추구를 위해서 24년 갑진년을 맞이해서 값진 곳을 소개하는 출연자분을 찾습니다. 우리 집만의 멋진 구조나 또는 인테리어 또는 소품, 나만의 주거 공간, 건물, 카페 좋습니다. 아무거나 좋습니다. 또는 굳이 멋지지는 않더라도 소소한 삶의 행복을 누릴 수 있는 그 공간을 소개해 주실 분을 찾습니다. 표영호TV를 시청해 주시는 분들과 공유하고 싶으신 분들 관련 사진이나 동영상, 간단한 소개를 저희 메일로 보내주시면 저희가 사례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10평짜리 원룸도 되나요?
상관없습니다. 어떤 공간이든 소소한 삶의 행복을 누릴 수 있는 그런 가치 있는 공간을 소개해 주실 분이면 누구나 연락을 주셔도 좋습니다.